어, 안녕하십니까. 미래혁신정책관 서경현입니다. 지금부터 제이 수성알파시티 조성사업에 대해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수성알파시티 현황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팔 년 경제자유구역으로 지정 이후 이천십팔 년부터 기업 유치를 본격화하면서 현재 입주기업 백칠십이 개사, 고용인원 사천 명으로 눈부신 성장을 이루었습니다. 민선 팔 기 홍준표 시장님 취임 이후 과기정통부와 대구시는 미래, 대구, 미래 오 대 신산업인 에이비비 산업을 집중 육성하겠다는 대구 디지털 비전 선포식을 한 바 있습니다. 올해 상반기에는 과기정통부의 지역 디지털 혁신 거점에 선정되었으며 아이티 소프트웨어 기업의 입주 수용에 부응하기 위해 구월 십팔 일 의료 용지를 지식기반 산업시설 용지로 변경하는 등 기반 확대를 추진해왔습니다. 여기에 대해 과기정통부와 협력하여 예타사업으로 추진 중인 국가 디지털 혁신지구 조성사업과 기회발전 특구 지정 등 추가 수요 요인이 발생하여 이천삼십 년 이전에 지식기반 산업용지 소진이, 소진이 전망됩니다. 이에 대구시는 수성알, 제이 수성알파시티를, 어, 조성을 추진하게 되었습니다. 제이 수성알파시티는 미술관 남측인 수성구 남덕, 삼덕동, 대흥동 일대에 조성될 예정이며 개발 규모는 약 십팔만 평입니다. 이 중 지식기반 산업시설 용지는 오만 평 정도로 공급될 예정으로 조성이 완료되면 수성알파시티 총 면적은 현재 삼십만 평에서 사십팔만 평으로 지식기반 산업시설 용지는 오 점 사만 평에서 십만 사, 십만 사천 평으로 확대됩니다. 대상지는 수성아이씨 범안로가 인접해 있으며 대구 대공원, 연호지구 개발이 확정, 확정된 교통과 정주 여건이 매우 우수한 지역으로 직주, 학연 조건을 충족하는 최고의 기업 환경을 갖춘 명품지구로 개발될 예정입니다. 공간 배치는 유니버시아드 남쪽 지역은 지식산업시설 용지로, 지식산업시설 용지로 구성하고 범암로 톨게이트 방향은 주택지로 조성할 예정입니다. 총 사업비는 일조 오백억, 일조 오백억 정도이며 경제자유구역 확대 방식으로 개발됩니다. 현재 우리 시는 경제자유구역청 도시개발공사와 티에프를 구성해 이천이십팔 년 기업 분양, 이천삼십 년 완공을 목표로 관련 행정 절차를 신속히 추진하고 있습니다.
개발부지, 개발부지, 개발부지의 대부분은 녹지지역으로 현재 농경지로 사용 중에 있으며 평탄하고 완만한 경사지형이어서 개발이 용이한 상태입니다. 또한 대상지의 약 십오만 오천, 십오만 오천 평은 개발 제한 구역으로 향후 관계부서와 원활한 협의를 통해 개발 제한 구역 해제 절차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우리 시는 십일월 이십칠일 산업단지 개발에 따른 투기 수요를 방지하기 위해 대상, 사업 대상지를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 공고하였습니다. 일정 규모 이상의 토지거래는 수성구청의 허가를 받아야 하며 실사용 목적의 토지거래만 허가하는 토지거래 거래 허가구역은 우리 시에서 어제 지정 공고하였습니다. 토지거래 허가구역은 사유재산 침해를 최소화하기 위해 사업 대상지로 한정하였습니다. 지속적인 모니터링을 통해 인근 지역의 급속, 급격한 지가 상승 등 투기 움직임이 감지되면 확대 지정할 예, 지정을 검토하겠습니다. 홍준표 어, 대구광역시장님은 대구의 산업구조 대개편을 위해서는 강력하고 단단한 디지털 기반이 뒷받침되어야 하며 한다고 하시며 이번 수성알파시티 확대 개발을 통해 대구를 수도권 판교에 버금가는 디지털 중심지로 만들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시는 새롭게 조성되는 제이 수성알파시티를 통해 누구나 오고 싶고 일하고 싶은 에이비비 기업 입지를 선제적으로 확보하여 대구 미래 오십 년의 번영과 영광을 견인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정확한 위치는 제가 한번 경제시각에서 판단하고 있습니다만 제가 알기로는 한 제가 아는 기업만 한 서른 개 정도 온 걸로 저는 제가 가본 기업은 서른 개 정도로 서른 개.
우리가 이걸 확대를 하면 거기 들어올 기업 수요 조사 이런 걸 하고
도시공사에서 아마 일 차로 수요 조사를 하고 정확한 수요 조사는 어, 올해 연말에 다시 한 번 더 수요 조사하는 걸로 그렇게 계획 중에 있습니다.
도시공사 조사할 때 많이 온다 그랬어요.
아, 그때
아니면 우리가 어떤 그 인프라 시설이나 이런 것들을
그때는 아마 정확한 땅값이나 이런 게 안 정해져서 어, 정확한 조사는 안 된 걸로 알고 있고 이번, 지금 요번 조사할 때는 아마 어, 입주 땅값이 대부분 좀 정해져 있는 상태라서 아마 많은 기업이 들어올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 기업 말고 인프라 들어갈 공간도 들어갈 것도 많이 있습니까?
그게 이제 십팔만 평 중에 아마 오, 오, 오만 평 정도가 이제 지식기반 산업시설로 들어오고 나머지는 이제, 어, 말씀하시는, 어, 주택용지라든지 아니면 뭐 여가시설 이런 거로 이제 개발될 예정으로 있습니다.
거기에 근데 주택 용지를 굳이 넣을 필요가 있습니까? 기반 시, 저기 저 지식 기반 시설을 좀 더 늘리는 게 낫지 않습니까?
이제 지식 기반 시설을 용, 하게 되면은 이제 분양가가 너무 많이 올라가는 그런 위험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식 기반 시설로 만들게 되면 이제 그 입주 이민을 위한 옆에 이제 대체 이주 공간을 만들어 줘야 되는데 이제 지식 기반 시설을 하면 그게 부족해서 옆에 이제 대체 용지로 주택 용지를 만들어야지 그 공간을 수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식 기반 신호, 어, 경제자유구역청으로 이제 좀 개발을 하게 되면 어, 간선도로라든지 상하수도, 뭐 그다음에 기반 시설 관련해서 저희가 어, 그 국비라든지 지원을 받을 수 있어서 이런 식으로 조성하게 됐습니다.
저희가 아까 질문 중에 인프라 같은 거는 뭐 새로 들어갈 수도 있잖아요.
예, 예, 예.
그 국가 무슨 데이터 센터나 뭐 이런 것들 그런 공간은 지금
그거는 저번에 어, 훈련 이만 오천 평에 저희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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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성할 예정입니다.
예, 아, 거기다가.
주택 용지는 몇 평 정도 됩니까?
십팔만 평 중에 한 십삼만 평 정도가 주택 용지고, 어, 아마 오, 오만 평 정도가 이제 지식기반 산업시설 용지로.
그러니까 현재 국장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현재 백칠십 개사 정도가 수성 알파시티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과기부에서 작년, 어, 지난달에 시월 이십칠일 날 지역 디지털 경쟁력 강화 방안이라는 걸 발표를 했습니다. 그 중에 핵심 사업이 이제 판교 외에도 비수도권 내에서도 디지털 기업이 천 개 이상 집적할 수 있는 지구를 조성하겠다는 내용이 있는데, 저희는 이 제이 수성 알파시티까지 완성이 되면 어, 제일 수성 알파시티에서 오백 개 이상의 기업을 집적화시키고 이 수성 알파시티까지 완성이 되면 천 개 이상을 저희가 그 제일, 이 수성 알파시티에 입주를 시키고 상주 인원은 이만 명 이상의 아이티 소프트웨어 기업인들이 어, 근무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조성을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주택 용지나 아마 이제 그, 그 기업들 지원 시설로 사용을 위해서.
그럼 주택 용지는 정확히 얼마 정도?
이거 아마 그 도시공사에서 정확하게 이제 어, 용역을 해가지고 아마 정확한 필지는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은 대강 그 정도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그래도 이 전체 비 도태지로 보면은 주택 용지가 많을 것 같은데 그게 좀,
조금 오해가 있으신데 지금 정확히 말하면 십칠만, 십칠만 칠천 평이고요.
예, 예,
그 중에서 지금 어, 지식기반 산업시설 용지가 오만 사천 평입니다.
예, 예,
나머지 이제 계산하면 이제 한 십삼만 평 정도가 있는데, 거기가 주택 용지도 들어가고 이제, 이제 공원이라든지 근린 생활시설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고개, 고개, 고개 포함이 됩니다. 그래서 주택 용지는 아마 십삼만 평보다 좀 적게 들어갈 것 같고요.
예.
근린 생활시설 용지까지 포함된 게 십삼만 평 정도 구성.
그 이제 어, 사, 어, 기업 입주 지역을 좀 지원하는 그런 시설이 이제 주택 용지 쪽으로 들어갈 그런 이제 있습니다.
주택 용지가 많이 들어가면 이게 주택이 전소되는 거 아닙니까?
아, 근데 이제 통상 이게 수성 알파시티에 그쪽에 좀 분양가를 낮추기 위해서는 주택 용지가 좀 들어가야지 어, 분양가를 좀 낮출 수 있어서 그런 식으로 저희가 조정했습니다.
뭐 한반도
분양가는 지금 한 어느 정도로 생각을 하시는데?
어, 지금 한 구백구십만 원 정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수성 알파시티에 에, 보면은 공시지가가 한 평당 한 육백육십만 원 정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뭐 거래는 잘 안 되고 있습니다만은, 어, 시가는 한 천오백만 원 정도 지금 되고 있어서 한 구백구십만 원 정도 정도 되면은, 어, 앞으로 한 이천이십팔 년 정도 분양 목표를 하고 있으니까 물가 인상률 감안하면은 충분히, 어, 기업들이 입주할 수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공동주택 용지는 정확하게 지금 상황으로서는 어느 정도 되는지는 안 나오는 겁니까? 정확하게?
예, 구체적인 십삼만 평 이제 구체적으로 이제 딱 정해지진 않은데 아마 예상적으로는 십만 평 이하가 될 것 같고요.
십삼만 평 중에 예.
그 제이 수성 알파시티만 보면 주택 용지가 조금 많다고 생각하실 수는 있습니다. 근데 지금 현재 개발이 완료된 제일 수성 알파시티의 가장 문제점이 뭐냐면 아이티 기업들이 들어가는 기업들 분양 용지만 있고 어, 이 기업분들이 주거하실 수 있는 주거시설이 많이 없다는 게 가장 한계점입니다. 그래서 앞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저희는 제일, 이 수성 알파시티를 다 합쳐서 이 단지 내에서 직업, 주거, 그 다음에 학습하고 여가까지 다 가능한 것까지 고려를 해서 요 주택용지는 제일 수성 알파시티에 있는 입주기업들이 이제 가급적이면 이 안에서 이제 모든 활동을 할 수 있도록 그런 것까지 수요를 좀 넣었다고 좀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수성 의료지구에서도 공동주택은 충분하지 않습니까? 아이위시하고 부족해 하고.
충분은 한데 이제 솔직히 저희가 계산을 해봤는데 지역에 있는 아이티, 여기 상주하고 있는 아이티 기업체의 직원분들이 들어가시지는 거의 않는 상태라서 조금 분양 시기가 좀 달랐던 것도 좀 있고, 그래서 좀 주택 이제 수성 알파시티가 가장 요새 약점이 뭐냐면 이제 낮에는 조금 활발한데 저녁 여섯 시만 되면 다들 이제 집으로 가고 이제 조금 썰렁하다는 그런 분위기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 걸 조금 이 수성 알파시티를 개발을 하면서는 그런 걸 조금 보완하는 차원에서 저희가 주택 용지를 조금 배려, 이제 배려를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국장님, 그 개발 제한구역 해제가 면적의 상당수를 차지하는데 이게 문제가 없습니까, 지금?
어, 관련 뭐
어떻습니까?
그 관련 부서랑 다 협의를 했고요.
다 협의를 하, 하고
예,
협의를
있습니다.
예,
했습니까?
예, 예, 예.
절차상 문제가 없고 그
문제
음,
시기가 도래하면 협의해서 풀어주는 걸로 그렇게 협의됐습니다.
관련 부서랑 어디 어디? 개발 제한구역 해제 관련
토지정보과랑 수성구청이랑 협의가 됐습니다.
아, 토지정보가 우리 대구시
예, 예, 예.
예, 대구시 토지정보과랑 협의가.
예.
이 기회발전 특구 이거는 이제 수성 알파시티 이쪽으로 하는 겁니까? 추진하는 겁니까?
이제 기회발전 특구는 뭐 특, 대구시에 이제 여러 개를 분할해서 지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무데나 하면 안 되고.
그래서 저희가 수성 알파시티 지역에, 지역에도 기회발전 특구로 지정할 예정입니다.
그렇지.